못하는데요. 대신 지금부터 저희가 멋진 포즈 3회 취해드릴 테니까 저희를 마음껏 찍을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하나, 둘, <laughs> 셋. 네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진 찍어 가시는데 이 사진들 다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하세요? 네, 방금 찍으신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샵 연극라면 태그하셔서 게시물을 피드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무려 50만 원 상당의 좋아요와 댓글을 써드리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농심에서 인스타그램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. 해시태그 샵 연극라면 이에 샵 농심, 샵 인생을 맛있게 태그하셔서 게시물을 올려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농심 제품이 들어간 랜덤 박스를 댁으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또 한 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예매하신 예매처에 후기를 남겨주시고 그걸 캡처하셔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연극라면으로 보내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치킨 기프티콘 화장품 선물 세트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예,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시겠죠? 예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나가시면 배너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소중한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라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린 날의 우리 모습 그 자리에 있을까 궁금한 맘에 두 손을 꼭 잡고 안녕 안녕 우리 추억 가득한 그 자리로 두근대는 마음 안고서.
나만 아픈 줄 알았어. 아니 아까부터 치는 적 있어.
그
여기 엉덩이가 너무 아파.